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토마토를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많이들 드시고 계실 거예요. 근데 토마토를 왜 먹으면 좋은지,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에게 왜 도움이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단순히 토마토 하나가 가진 칼로리가 상대적으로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다른 좋은 이유를 모르고 그냥 무작정 섭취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다이어트를 하는 우리가 왜 토마토를 먹으면 좋은가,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하려고 합니다. 토마토에는 정말 많은 영양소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그 중에 세 가지 영양소, 라이코펜, 비타민 K, 그리고 칼슘, 이 세 가지 영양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라이코펜. 토마토의 영양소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라이코펜. 이 라이코펜은 항산화에 매우 뛰어난 영양소로 우리가 시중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주황색 그리고 녹색을 함께 띠고 있는 약간 덜 익은 토마토, 미숙형 토마토보다는 빨갛게 완전히 익은 완숙형 토마토에 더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맛도 완숙형 토마토가 훨씬 맛있습니다. 인공적인 맛이 느껴지지 않는 그 자연스러운 단맛에 토마토 특유의 싱그러움이 곁들여져 훨씬 맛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준비한, 제가 먹고 있는 완숙형 토마토입니다. 완전 새빨갛게 잘 익은 완숙 토마토. 자, 이 완숙 토마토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라이코펜은 우리 체내의 활성화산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켜줘서 세포의 노화를 막는 역할을 해줍니다. 단기간에 급격한 체중 감량으로 급격한 노화를 겪으시는 분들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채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토마토를 약간 데쳐 먹으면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무려 5배나 늘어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도 때도 없이 다이어트 중에 허기가 질 때마다 토마토를 찾아 먹을 텐데 그때마다 데쳐 먹기는 너무 불편해요. 그냥 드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귀찮아서 몇 번 데쳐 먹다 마는 것보단 생으로 자주 많이 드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두 번째는 비타민 K와 칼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토마토에는 비타민 K가 아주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비타민 K는 우리 몸 안에 칼슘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아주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잦은 다이어트 시도, 그리고 무리하게 감량을 하기 위해서 절식을 하거나 단식을 하는 그런 잘못된 다이어트 방식으로 인해서 영양의 불균형이 오고 부작용으로 골다공증을 겪는 사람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게 내가 아니라는 보장은 없어요. 내가 그렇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어요. 이 토마토에 풍부한 비타민 K와 심지어 칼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건강한 뼈를 지켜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식이섬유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이 식이섬유를 빼면 좀 섭섭하죠? 우선 이 식이섬유는 우리의 배변 활동을 도와주어 몸을 깨끗하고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포만감을 채워주는 역할로도 훌륭합니다. 수분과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된 토마토는 다이어터들의 적, 바로 공복감, 이 공복감을 쫓아내는데 최고입니다. 식사 전에 토마토를 하나 섭취해주면 기본적인 식사량을 줄일 수가 있고, 공복감이 들 때 하나씩 하나씩 먹어주게 된다면 허기를 달래 폭식 혹은 충동적인 식욕을 절제할 수 있습니다. 이 토마토 하나는 토마토 200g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고작 35kcal 밖에 되지 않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드시는 잡곡밥 한 공기에 350kcal, 이 350kcal의 10분의 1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토마토를 간식으로 한 번에 10개 이상 먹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적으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봐야겠죠? 자, 토마토가 다이어트에 왜 좋은 식품인지 알아봤습니다.